안녕하세요. 쇼호스트TV 최규진입니다. 드디어 제 손안에 도착했습니다. 에어팟 프로. 미국에서 249불에 사서 거의 돈 10만원 넘게 들여서 한국까지 들어왔는데요. 한국에 내일 11월 13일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금액은 32만 9천원이고요. 미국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나오는 것 같아요. 환율로 따졌을 때 기대가 좀 되는데요. 굉장히 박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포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에어팟 프로 보이십니까? 애플은 아무래도 화이트죠. 화이트가 훨씬 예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냥 뜯기네요. 칼이 없어도. 에어팟 프로가 기존 에어팟과 많이 틀리다고 해서 많이 짧아지고 그래서 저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렇게 기본 두 가지 ear tip, 대, 중, 소로 해서 세 가지 ear tip이 들어가 있고요. 기존 에어팟 같은 경우는 ear tip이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귀에 착용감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in-ear 제품이라 더더욱이나 귀에 밀착하게 자기한테 맞게끔 이제 ear tip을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과 차이점이 에어팟 프로가 조금 더 세밀하게 음질, 음감을 높이기 위해서 좀 착용감을 높이는 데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충전 케이블, 설명서, 이렇게 기본 구성이 들어가 있네요.
이번에 처음으로 커널형으로 나온 거죠.
인이어. 네네, 커널형.
근데 이것 때문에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인이어를 싫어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근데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 음질에도 신경 썼다니까 아무래도 선호하는 사람이 더 많긴 하겠죠. 자, 우선은 에어팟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존보다 많이 짧아지고 확실히 예쁘기는 예쁘네요. 기존에 뭐 소니나 삼성 제 앞에 있는 제품들도 많이 써봤지만 디자인 하나는 확실히 애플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얘 그 무게는 5.4g이고요. 일반 에어팟이 4g이래요. 근데 일반 에어팟보다는 좀 더 무게감이 있고요. 대신 사용시간이 0.5시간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예전 게 40.5mm라면 얘가 30.5mm 정도, 한 10mm 정도가 이제 줄어서 출시가 된 거라 아마 귀에 쏙 들어가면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길어 보이지 않는 그런 디자인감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착용을 하시면. 에어팟 프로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얘 충전이 무선과 유선이 같이 된다는 건데, 일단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뒷부분 보시면은 이제 C타입 커넥터가 있기 때문에 충전이 유선으로도 가능하다라는 어떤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애플에서 광고를 할 때 보니까 제일 그 강력한 특징 중 두 가지를 뽑자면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가 되었다는 것과 IPX 4등급 방수 방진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요. 방수 방진에 대해서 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IPX 4등급이라 그러면 땀 정도 방수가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걸 갖다 물에 넣거나 그랬을 때도 방수 방진이 된다 생각하셔서 넣으면 절대 AS 안 해줍니다. 아시겠지만 애플이 AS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라 그런 부분에선 참고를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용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외부 기압이 차이에 대해서 컨트롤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사용을 해봐야지 알겠지만 비행기 같은 데서 외부 기압 때문에 고막이 막막하잖아요. 그런 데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외국 많이 다니신 분들은. 근데 충전 시간 대비해서는 너무 사용 시간이 적긴 하다, 그죠? 4.5시간이면은, 근데 5분 충전으로 1시간 사용한다 그러면 작게 만들다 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요즘 24시간 연속 재생 이런 게 많잖아요.
좀 짧은 편이긴 하죠. 근데 디자인이 예쁘니까 살 사람은 다 사지 않을까요? 아, 진짜 귀엽긴 귀엽네요. 어떤 것 같아요?
그 약간 곡선 형태가 생겨갖고 그 전이랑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인 에어팟 프로에 대한 개봉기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사용을 해보고 나서 기존에 삼성에서 나온 제품과 소니 WF-1000XM3와의 어떤 통화 품질 차이 등 여러 가지는 제가 영상을 따로 좀 보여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아마 바로 그 다음에 영상이 올라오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쇼호스트TV 최규진이었습니다.